언니들 예신인데 너무 두려워요.
시댁은 언제 편해지나요?
그러게 말입니다.
자, 우리 시크한 치즈 마마님께서 오늘 너무 재밌게 봤다고 댓글을 남겨주시면서 저 결혼 구 개월 차 새댁인데 아직도 시댁이 불편해요. 전화할 때도 만날 때도 언제쯤 편해지는지 영상으로 다뤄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셔서 저희가 영상을 찍어왔는데 왜 이렇게 겁을 내냐고!
음. 아니야, 아직은 멀었어.
아, 편해지려면!
편해지려면, 어.
우리 그때도 했던 거가 겁내지 말아라. 어떤 사람 만날지 모르고 어떤 집안 만날지 모르니까.
음. 그렇지, 그렇지. 그 밑에 대댓글도 있어. 저도 이게 겁나요.
겁나서.
저 예신인데요. 어때요? 결혼하기 전에 시댁과의 관계 조금 걱정됐어요?
아니, 누구나 다 걱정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약간 잘 보이고 싶고, 어, 어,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착한 며느리병. <laughs> 그렇지.
아, 근데 그거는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저 같은 경우도 원래 엄마 친구분들이랑 되게 잘 지내고 아빠
어, 어. 어.
음,
친구분들이랑 엄청 잘 지내고 교수님들 밑에서 아빠! 막 이러면서 잘 지내는
음,
그래.
스타일이었는데 가끔 남자친구들 부모님을 만난다거나 예비 시부모님 만났을 때 보니까 그 바이브가 안 나와요.
어.
음, 그래서 어,
어.
공감, 공감.
나는 워낙에 어른들이랑 잘 지내니까 뭐 가서도 나는 되게 쉽고 편할 거야 라고 생각하면 안 되긴 하는 것 같아.
그렇지.
그치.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그러다가 실수할 수 있어.
다르더라고. 맞아.
맞아. 그래서 그래.
이런 걸 느꼈어요. 적당한 선은 편안함이다.
음,
<laughs> 너무 이렇게 가까우면 또 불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적당한 선은 또 서로에게 편안함을 줄 수 있다.
맞아, 맞아.
우리는 새댁 때 어땠어요?
저는 다행히도 아기가 있어서 아기로 인해서도 이제 네, 돌릴 수
아, 화제를 돌릴 수 있었어.
큰 무기죠.
있잖아요. 어.
왜냐하면은 이제 만약에 신혼이야. 그래 애가 없는 상태에서 문안 인사를 드릴 때
어. 아,
음, 음.
있잖아. 솔직히 할 말도 없고 뭣도 하는데 애가 있잖아.
그렇지. 어, 무난히.
그럼 전화해가지고 이렇게 얼굴만
어.
어, 맞아.
들이밀면은 애가 알아서 다
어머나 이쁘다 이렇게.
맞아, 맞아.
해줘. 그럼 어머니 들어가세요, 어머니 들어가세요 하고 끝나면 끊을 수가 있어. 근데
음.
어.
그게 애가 없는 상황에서 보세요 우리 강아지 뿅 뭐 이런 거 할 수도 없고.
어, 그쵸. 맞아.
<laughs>
우리 아버님은 그 페이스톡을 하셔요.
오, 애기 보여달라고?
어. 아니, 그냥 계속 하세요.
어.
그래서 근데 내가 생각을 해봤을 때 아기가 없었으면 어, 되게
<laughs> 어.
아버님 안녕하세요.
어, <laughs> 되게 어, 어, 할 수 있는데 이제 하영이가 있으니까 네가 받아.
아버님 오늘 어떻게 지냈어? 이렇게 할 수 없고.
어,
그렇지.
맞아.
이렇게 돌릴 수가 있죠.
아, 그러네.
어.
진짜 큰 무기네.
음.
큰 무기죠.
음.
그러면 이제 애기가 그럼 없었을 때도 있잖아요. 임신하고서. 그럴 때 이제 좀 어색했던 에피소드가 있다면.
근데 저는 그때 또 입덧을 해가지고.
잘 안 갔구나.
네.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있어요. 이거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다. 아이, 몰라. 어, 아버님이 이제 집에서 이제 술을 드시는데 종이컵에 이렇게 드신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소주니까 물인 줄 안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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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제 아, 아버님 물이 이제 조금 남았으니까 더 따라 드려야지. 콸콸콸 콸콸 했는데 와, 이거 소주야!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순간 놀란 거야. 그러니까 나는 잘하고 싶은 마음에 한 건데 그게 이제 실수로 됐을 때 조금 아, 어 약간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민망하지. 어어어어.
<laughs> 그럼 우리가 지금 한 오 년 차가 돼가고 있는데 언니는 넘었고, 음, 시댁이 불편하다?
맞. 음. 육 년 차인가? 어.
안 불편하다.
반반인 것 같아.
아, 나도 이거는
음.
그러니까 불편한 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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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불편함은 아닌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실수가 나올지 모르는 거라서
어, 어, 어.
음.
불편한 것 같아. 그러니까
그렇지.
음.
예민한 이 촉이 서 있는 거죠, 그냥.
그치, 그치,
어, 내가
어.
그치. 어.
혹시나 잘못 말하거나 아니면은 저쪽에서 얘기한 거 내가 혹시나 잘못 알아들을 수 있을까 봐 어, 오해할 수 있고.
그렇지. 오해할 수 있고.
저는 몇 번이나 얘기했지만 결혼하고 소아 낳자마자
음.
음, 음.
바로 어머니, 이모님, 형님 우리 같이 찜질방 갈까요?
음.
어,
아, 맞아,
이래가지고
대단해.
맞아, 맞아.
어.
네, 티켓을 들고 갔다가 나는 아무렇지 않게
어.
음.
목욕하고 찜질하고 푹 쉬고 왔는데 이제 저희 어머니가 뒤에서 쓱 다음부터는 그냥 따로
한 건데.
그치.
가자. 나는 민망하더라.
아, 그치.
이렇게 선을 알아서 그어주셔가지고 그러니까 그건 있는 것 같아.
음.
더 원래 안 그어주셨으면 제가 더 막 했을 텐데 오히려 그거에 대해서 불편하다고 본인이 먼저 얘기를
했을 텐데. 어.
음.
해주시니까 그냥 나도 그런 그 선 이상은 행동하지 말아야겠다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
아니, 근데 나 이 동네 엄마 중에 한 명이 시댁이랑 같이 사는데 시댁한테 엄마 아빠라고.
어. 어. 음. 음. 엄마, 아빠 이렇게 해.
시엄마 시아빠.
시엄마,
음.
어, 엄마 아빠 이렇게 뭐 근데 나는 그거를 아, 난, 난 하고 싶어도 못해 사실은.
시아빠. 어, 어. 진짜 대단하다. <laughs>
<laughs> 못해 못해. 아니 이게 나와요? 나올 수 있어?
아, 이게 나도 그래.
이게 진짜 마음이랑 달라진다니까?
어,
나도 할 수 있을 줄 알았어.
어, 맞아, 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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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엄마 이렇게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 아, 안 되더라고.
나 오히려 난 중학교 때 도덕 선생님이 그랬어. 얘는 결혼하면은 엄마 아빠라 부르래라고.
어.
어,
시아빠 시엄마 이건 김소연이 할 수 있는 일이야.
어, 어.
막 이랬었고 아버님 어머님
<laughs> 현실과 다른
어.
어머님
이상과.
그치 그치.
아버님 아니 강령하신지요?
<laughs> 아, 근데 왜 이렇게 우리 여자들이 결혼 전에 시댁을 두려워하는 걸까?
저는 미디어에 폐해가지고
나도
나도 그래.
써요.
나도 드라마 드라마.
아침 드라마.
그런 사람은 없어요.
맞아.
요즘 아 있긴 하지만 흔치 않아.
아니 그거 있어. 있을 수 있지. 이, 되게 부잣집. 나오는 게 부잣집 내용 아니에요?
맞아, 다 부잣집.
어.
그러니까 만날 일이 없네.
예.
<laughs> 원더우먼 안 보지,
<laughs> 음.
어, 뭔지
원더우먼.
살짝 봤어.
아,
알아요.
어.
거기서도 막 뺨을 막 날려 막
어.
어.
차 그런 거 보면서 <gasps> 부잣집이야.
어.
어, 그치?
<laughs>
이건 부잣집이야.
<laughs>
아, 근데 못 덮는 사람이 그럼 짜증나겠다.
어.
그니까 우리 현대는 바뀌었는데 아직도 드라마나 미디어나 이런 거는 좀 그런 걸 좋아하니까 재밌지.
왜 재밌잖아. 어. 아, 왜냐면 현실에서 일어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걸 보는 거잖아요.
그렇지. 맞아.
어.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시댁이 무서워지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아니면 이제 우리 엄마 때 이야기라던가
아, 맞아, 맞아.
음.
옛날 옛날 이야기를 좀 듣는다던가.
판이라던가.
어.
<laughs>
어, 어, 근데 그런 희귀한 이야기가 모여져 있는 커뮤니티를 많이 보게 되면
그렇지.
음.
거기선 그게 일상적인 얘기처럼 들리기 때문에 내 일상에도 오지 않을까? 이렇게
그렇지.
음.
여자는 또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그치, 그치.
공감 능력이 뛰어나니까
맞아, 맞아.
그쵸, 그쵸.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언제쯤 시댁이 조금 편해지는지.
음, 전 요새?
아, 육 년 짬이 있어야
어,
육 년 차
된다?
어,
<laughs>
한 자, 십 년의 반은 좀 지나야 어, 좀 할 수 있다.
어, 반은 지나야. 그쵸.
맞아, 그런 것 같아.
음.
조금 이게 가족이 또 다르다 보니까 토토 말대로 오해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기거든.
음.
음.
근데 그러면서 조금 이거는 내가 오해한 게 아니다, 이런 걸
음.
음.
좀 받아들이면 경험치가 좀 쌓이면서 조금씩 편해지는 것 같아.
음.
저는 사람의 성향에 따라도 많이 달라진다고
음.
그렇지.
생각하는 게 이제 저희 엄마를 생각해 보면은 저희 엄마 그래도 우더르는 공경히 모셔야 하고 재산 확실하게 지내야 되고 좀 이런 생각을 하던 사람이더라고.
어. 어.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시어머니의 이런 시집살이를 많이 했었는데 엄마의 피셜로는 너가 초등학교 들어가고 애가 좀 크면 자기도 이제 좀 이게 커진대요.
음. 어. 어. 아.
음.
그래서 옛날에는 시어머니가 뭐라고 해도 막 이렇게 어 싸우질 못하고 그냥 울고 그랬으면은 저 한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이제 엄마가 받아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음.
음.
어, 이건 아니잖아요, 어머니.
어, 어머니.
아니야, 십 년, 십 년.
그치, 한 십 년?
어.
그러네.
십 년인 것 같아. 이건 특이한 경우예요. 하지만 아셨죠?
<laughs>
좀 특별하게 이렇게 사이가 안 좋은 경우인 거고, 그게 아니라 그냥 보통의 엄마 아빠라고 한다면은 나는 근데 그러니까 편은 해지지만 진짜 편한 건 없을 것 같아.
그치. 음. 그렇지.
음.
왜냐면은 또 그만큼 시부모님이 또 이제 이해해 주시는 만큼
음.
음.
오래 안 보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자주라도 만나면 조금 더 편해질 수 있을지언정 가끔씩 한번 만나기 때문에 십 년이 지난다고 해서 그 바운더리 넘어가진 않지 않을까?
맞아요. 음. 맞아.
음.
그리고 성향이 비슷해야 돼.
맞아.
맞아.
시어머니와 나의 성향이 진짜 완전 완전 반대다. 그러면 사실 부딪힐 수 있는 일이 너무 많은 거지.
음. 아니, 근데 솔직히 시어머니를 고를 순 없잖아.
아, 고를 수 없지.
어, 고를 수 없기 때문에, 아니, 그냥 우리 예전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그러려니,
음.
아, 그치.
그러려니.
저런 분은 저런 분이구나.
원래 그런 분들이셔. 어, 이해하는 게 그냥 속
맞아, 맞아.
음.
편하죠.
그냥 그게 내가 속이 편한 방법이지.
그치, 그치.
근데 요즘 젊은, 젊은 며느리들 어머니 이거 아니지 않아요?
어.
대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지.
자기
음, 음,
얘기할 거 하고.
상식선에서 이게 맞지 않는 경우에 대드, 어, 어머니 그건 좀 어머니 에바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음, 왜 꼭 그래야 돼요?
어, 에바, 에바.
<laughs> 어머니 에바 에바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러지 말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필요하긴 하겠지만 어느 정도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그런 것도 조금 피, 어, 필요한 것 같아.
맞아, 필요한 것 같아.
그래.
우리 꼰대.
어머니 제가 질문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 <laughs> 그치?
<laughs>
어머니 그런 지적? 질문? 뭐 이런, 뭐 이런 거 몰라?
제가 모르는 게 아니, 아닙니다.
어, 제가 모르는 게 아닙니다.
아,
음.
어.
진짜?
요즘 이제 친구들은 모르면 모른다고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안 하지.
아,
어머니 그런 간섭? 시집살이? 뭐 이러면서.
<laughs> 안 한다고 해놓고 막 이렇게.
어.
<laughs> 우리가 하루 아침에 가족이 됐는데 바로 편해지는 건 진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아니 내 가족도 삼십 년 살았을 때 안 맞는 사람은 진짜 안
음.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는데 남의 가족이잖아 솔직히
맞아, 맞아.
그렇지.
얘기해서. 그리고 어른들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니까 너무 선뜻 생각해가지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닥쳐서 스트레스 받으세요 차라리.
응, 응. 그렇지.
음,
그리고 앞으로 더 더 편해질 거다. 우리 마마님 힘내시라고 화이팅 드립니다.
맞아요.
예의만 갖추세요.
그래요.
중요한 건 남편이다.
<laughs> 명언이야. 화이팅!
화이팅!